녹서스 가라. 모노녹서스의 힘을 보여주지. 군단 후이병, 군단 파괴 공작원. 음, 또 녹서스를 뭐 넣을까? 군단, 군단 폭탄병, 군단 약탈자, 저돌적인 트리파르 병사. 녹필 안에? 이건 녹필이 아니다. 트리파르 방, 방패 파쇄병, 무장상하 뿔기수, 공성퇴. <laughs> 이게 모노, 이게 모노녹서스다. <laughs> 삼십 장이네. 이제 다리우스 넣으면 되냐? 다리우스 진짜 대가리가 깨져버렸구만. 공격력 사 이하인 적은 나와 같이 싸울 수 없어. 괴력팔 케이토. 마지막은 파론대위다. 좋았어. 이렇게 가야지. 덱은 원래 오 분 만에 맞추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어? 과연 대가리가 깨져버린 녹서스의 효율은 어떻게 될 것인가? 자식 브라움? 너의 방패는 내가 뚫어주겠다! 내가 뚫어줄 거야. 오케이, 군단 약탈자, 트라파르 지원자 두 개 들고 갑시다. 오케이, 망했고 일단. 허허허허, 정말. 야, 잠깐만, 이 코스트 하나만 나와줘. 와, 옌병. 아, 내야 되나?
누구도 내 눈을 피할 수 없다.
그냥 내자. 이거 안 낼 수가 없어. 안 낼 수가 없어서 무조건 한 코스트에 하나씩 내야 돼. 아야, 겁나 무겁죠? 원래 무겁게 사는 거예요. <laughs> 좋았어. 챔피언 뽑아와. 좋았어. 군단 약탈자. 이거 안 막으면 나는 굉장히 아플걸. 좋았어. 한 번 더 공격하겠다. 군단 약탈자는 점점 강해진다 이 말이야. 와, 저걸 낸다고? 대단한데? 바로 바실리크. <laughs> 바실리크 세 개 낼 수 있다. 하하하하하하하. 이거나 맞아라. 빨리 해. 너의 뇌는 날 기다려주지 않아. 음, 일단 한번 기다려볼까요? 상대가 내는 걸 보자. 그 다음에 어? 없어? 진짜 없어? 그럼 이거 낼게.
돌격하라!
<laughs> 연대 백 퍼센트! 막아봐라! 막아봐라! <laughs> 군단 약, 가장 약한 놈은 군단 후이병이다.
이거 먹고 튼튼하게 자라렴.
저기에서 저걸 쓰네. 오호. 와, 존나 세. 우리는 에이스밖에 없어. 저기서 저걸 쓰네. 괜찮아요. 한 번은 죽어줄 의향이 있어.
필요한 건 챙기고
야, 대단한데. 다음 턴에 이거 위협의 포효 내야겠다. 아, 맞다.
차지다.
이거 한 대 맞을게요, 그냥.
아야. 와, 대단한데?
쑥쑥 잘 크고 있다고. 기지로 도...
아니다, 이거 안전하게 이거까지 쓰고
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.
날개를 펼쳐보렴.
데마시아 국경까지.
잘가. 위험해 보여! 응? 아! 아니네, 잘가. <laughs> 네 꿈을 펼쳐라. 네 꿈을 펼쳐라. 저걸 낸다고? 응, 어쩔?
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.
막아봐. 빵빵빵빵! 이 맛이지! 맛이야. 어. 대맛이야. 야, 이거, 이거 공성태 가지고 가. 일단 군단 후이병으로 빌드업을 하는 거지. 와, 덱 존나 대단하다.
놈들은 제가 맡겠습니다.
이거나 맞아라!
하겠습니다.
군단 후이병!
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.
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?
예리한 칼날만이 숨통을 끊을 수 있지.
왜 저거 하게? 왜 내? 와, 나라면 이거 냈다. 와, 나도 저거 가져가. 왜 나, 나, 나 왜 저걸 안 가져왔지? 나도 이거 간다. <laughs> 너도 공격밖에 못해? 나도 공격밖에 못해! 아,
막지 못.
냥? 명치전 갈까? 아이언 티거? 우리의 귀여운 군단 폭탄병이 있어요. 우리 마스코트. 아! 하면서 귀엽잖아요. 목소리가 하이톤인 군단 폭탄병. 내가 오니까 조심해! 나 참고로 얘 안 막을 거야, 굳이. 이거 막아야지.
기다리다
뭐 하니?
덤벼봐.
이상한 녀석이네.
<laughs> 도망쳐라.
아야. 괴력팔 케이토를 내보자.
누구를 날려버릴까?
코스트가 아깝잖아, 그래도. 다음 턴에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. 막아봐라!
저쪽이군.
막지 않는다면은 매우 아플 것이야. 빵! 빵! 압도로 다져진 나의 힘을 봐자라. 아니면은 좀 기물수를 늘리기 위해서, 아니면 다리우스 내도 되겠다. <gasps> 너무 대단해. 이걸로 없애야지 그냥.
준비됐다.
다리우스 안 내. 너는 일 코스트니? 난 이 코스트야. 부럽다. 다리 다음 턴에 낼게요 그냥. 이걸로 정리할 거야 그냥. 뭐하니? 그냥 가만히 있을걸. 근데 괜찮아요? 아, 근데 괜찮지. 여기서 이거 어차피 상대가 안 썼을 거 아니야. 만약에 내가 안 막았으면은. 그쵸? 그러면 이득이지. 아니야, 이거 내자.
진정한 못 도와라.
내가 처리하지.
에이! 나라면 그렇게 안 했다. 막아봐. 그냥 막으라고 해놔야지.
보태줄게.
뭘 막든 일단 너는 하나는 죽는다. 열. 데미지 아끼는 거야? 좋았어. 와, 서린이 많네. 부럽다.
공기가 차갑군.
공성퇴 준비.
와!
영토를 지켜.
대단한데? 와, 이건 아니지. 신의 한 수였네. 일단 막아봐, 너도. 열심히 막아.
현장을 살피러 오셨습니까, 사령관님?
막아!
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
어? 그렇게 하면 너 죽잖아. 또 카드가 있어? 없구나. 잘가! 빠! 알랄랄랄랄랄랄라! 난 포기하지 않아. 녹서스는 포기하지 않아. 역시 실력의 나라 녹서스. 아, 이거 잠깐만 하나만 추가하자. 녹서스 중에 나 얘를 안 넣었어. 얘를 넣어야 되는데, 그쵸? 아, 지금 보니까 얘가 필요한, 얘가, 얘를 빼야 되네. 와! <laughs> 이거지! 이게, 이게 녹서스지. 어, 잔수는 통하지 않아. 어? 잔수는 통하지 않는 이게 녹서스지. 어? 모노녹서스의 힘을 보여주마. 힘의 나라 모노녹서스! 와, 잡다한 거 봐, 저기. 다문화 민족이네. 하지만 우리는 힘의 민족 녹서스다! 다리우스 가지고 가야지. 좋았어. 나 안 막을 건데?
보급 준비를.
막아. 열심히 막아. 너는 빨리 해. 열심히 막아. 막아! 가자, 굳세게 버텨. 나의 승리다. Your turn. 아, 좋아요. 헉. 어떻게 저런 잔인한 짓을.
뜨거우니까 조심해.
Come on. 막는다고는 안 했어. Your turn. 꺼낼게.
녹서스의 힘이
자, 막아. 이제 생각해봐. 막아. 이거 막아야겠지? 막아? 어. 그럼 난 이걸 공격력을 많이 넣을게. 그냥 막지 그랬냐고? 녹서스는 공격뿐이다! 녹서스는 공격뿐이야. 이야, 대단한데?
영광을 쫓는 트리파르 병사. 저돌적인 트리파르 병사. 나 망, 안 막아? 안 막아. 열심히 해. 나 생각해보니까 얘 그건데? 데마시아를 위하여 쓰겠네.
널 위한 선물이다.
막아봐. 안 막으면 뒤진다. 안 막으면 뒤져. 데마시아를 위하여 쓸 생각하지 마.
한입거리도 안 됩니다.
어? 그렇게 하는 거야 지금?
나를 잊지 마.
우후후후후. 아니야, 이거 낼래.
제만 남으리라.
이, 얘, 얘가 방패병이잖아. 방패병. 방패병으로 싸놔내야지. 야, 근데 잘하면 죽겠다. 저걸 왜 쓰냐? 나 잘하면 죽겠는데?
절대 놓치지 않는다. 우린 전쟁으로 단련되었다.
근데 안 죽을 것 같아. 안 죽었네. 데마시아 위하여 써보지 한번. 이겼네. 자신 있어? 이열. <laughs> 다리우스가 왔으니 걱정 말라고! 봐봐, 막타 치러 왔다. 막타 치러 왔다. 막아봐! 아, 왜? 아, 이씨, 프렐요드 새끼들. 이래서 데마시아랑 프렐요드 새끼들이 안 돼, 어? 오늘 이렇게 데마시아만 만나냐?
폭탄 설치 완료.
막아봐. 막을 거 없어라, 제발. 시트리아 나오지 마라. 시트리아 나오면은 서렌. 와씨! 구라임, 서렌 안침. 아, 시트리아 맨날 나와. 아까랑 똑같을 것 같은데? 나 여기서 요리사 나오면 서렌. 다음 턴에 요리사 나오면 서렌. 헉, 다행이다. 없어? 없어? 없냐고. <laughs> 없어?
아무도 못.
없냐고! 없냐! 없으면 맞아야지! 야, 한 턴만 더 기다려줄게. 야, 내봐! 나라면 이거 맞는다. 인정? 야, 내봐! 야, 곰 내봐! 오, 곰 냈네? 막아봐! 야, 이거 막든 이거 막든 난 상관없어. 아프게 쳐맞는 거지 뭐. 아! 한번 필드 유지시키려고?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팔댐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그거 맞게? 난 더 좋지. 나 그게 더 좋은데? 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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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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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리 이거다. 그거 아니면 이거지. 아, 그래. 팔댐 냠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는 맛이네. 너희들 존맛이야에는 어? 곰이 더 세지? 우린 인간들이 세. 어? 군단 폭탄병 간다 바로. 야, 대단한데?
두 발 앞서 있.
대단한데 너? 야, 대단한데?
무딘 칼로는 승리할 수 없다.
해봐. 싸움 걸어봐 한번. <laughs> 존나 웃기네. 피오라 몰네도 다 원콤이야. 이거 무조건 응수 써야 됩니다. 일 대일 결투도 못 쓰네 이거. 저거 내려고 결국?
아, 그냥 하는 거지? 뭐야? 아예 아퍼라. 피오라를 <laughs> 존맛이야. 바로 도망가버리죠? 야, 역시 존맛이야. 어? 아이, 모노데마시아는 이길 수 없습니다. 우리 어 킹갓 녹서스가 있는 한 게 되어 있어요. 아이, 재밌네. <laughs>